안녕하세요, 알쓰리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스팅어 마이스터 차량의 스포일러, 순정 스포일러랑 안전벨트, 그 다음에 벤풍구 스포일러하고 벤풍구하고 여기 있습니다. 순정 테두리 사용했고 그 순정 림 모듈하고 마이스터 했습니다. 기존에 ambient 광량음이 낮다고 그랬는데 지금 요 정도 상태에서는 상당히 높아 보이죠? 그거는 센터에서 LED가 잡아주니까 그런 현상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순정 림 모듈을 사용하는 이유가 이 RGB 색상이, 그러니까 RGB 색상이 최대치 이렇게 흰색 최대치 이렇게 이 색상 때문에 그런 거죠. 최대치 색상이 거의 순정하고 동일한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림 모듈을 사용해서 장착하는 겁니다. 이렇게 LED가 맞고 림 모듈하고 맞기 때문에 순정에 있는 LED 색상하고는 거의 이렇게 가깝게 색상이 맞기 때문에 림 모듈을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마이스터 22년식 마이스터 차량의 스포일러 에디션 스포일러, 순정 스포일러 시공했고요. 그리고 1열만 이렇게 안전벨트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벤풍구 림 모듈 사용하고 순정 테두리 사용했습니다. 이상 R3garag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